어우, 정신 사나워.
거의 맥주잔에 잡아먹힌 강금주 아니냐?
너무 매운 거야.
야, 그거 순한 맛도 신라면보다 매워요 돼 있던데?
그러니까.
중간, 보통 맛이 불닭보다 매워요. 새, 매, 새 매운맛은 저도 안 시켜 먹어야 돼 있던데?
나 그거 안 보고 그냥 시켰거든. 옛날, 옛날.
근데 약간 화질 때문에 씨씨티비 각도 같은데?
근데 아, 이제 해볼까 하는데.
야, 나는 점심 먹고 있는데 니는 이제 찌들리 게임?
맞아. <laughs> 야, 혓바닥.
야, 어디까지 가?
<laughs> 혓바닥 젤리냐고. 두부. 두부?
뚝!
두부, 뭐 했어? 뭐 했어, 아빠랑?
똥 쌌어?
그럼 운동했음.
하루 종일 붙어 있어서 짜증났겠지?
맛있어요, 오빠.
음,
괜찮죠?
오빠, 오빠 이거 도미 머리구이인데 엄청 맛있어.
이거, 이거 비싼 거야, 원래.
진짜로?
어,
어쩐지 뭐.
찍고 있어?
응.
오빠, 얘 브이로그 오빠 얼굴 살벌하게 브이로그 그 브이로그 처리했던데.
맞아. 내가 시켰어.
항복. 이두부. 두 까까? 두 까까? 두.
근데 이거 돌아갈 게 없는데, 근조?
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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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해. 유튜브, 두부, 두부 까까?
네.
아, 나오세요.
네.
음. 디귿자, 디귿자.
참기 잘.
뭐야, 저 귀염탱은.
와, 나도 저거.
안 돼.
어, 왜 나는 더 안 된대?
아, 뭐 좀 실생활에 필요한 거를 생각을 하란 말이야.
필요해, 필요해. 진짜? 막.
아, 근데 세상이 밝다.
아.
도심 차에 있어, 나 그거. 앞에.
그래서 나, 아, 그런가? 그래서 나 이거 먹었냐니까 나 이거 안 먹었다대?
위경련은 난 거보다 매운 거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?
응, 정말 맛있어.
바로.
음.
본 적이 없어, 근데. 당일에서.
나도. 그냥 서서, 잠깐 서서 벗고 있는 사람 봤어도.
근데 뭔가 걷기에는 너무 플레이리스트 이런 거 보면 니랑 지랑 약간 비슷한.
짠! 와. 이건 아내가 진짜 망했다. Good. 이거지. 다가온다. 여기 주변에 없어. 그래가지고 그래서 버스만 두 개 타고 가야 돼.
맛있게 티비 출연. 꼭 넣어줘.
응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네.
여기 사장님이 짱 좋아.
아, 그
두부? 까까?
뭐라고 어, 좀 그런 느낌이야.
까까 먹을까? 까까?
어,
까까? 두부 까까?
남들이 보면 아 오늘 진짜 로일만 안 올라가던데. 안경 존나 많이 먹고.
냥냥냥냥냥냥 냥냥냥냥냥냥냥 이두부.
여기 일 인 일 김치네.
그러니까.